왜 소리 안 질러요?
2층에서 떨어졌는데 뭘 소리 질러요.
아, 그럼 3층에서 떨어지면 질러요?
아니요.
4층?
음, 5층부터?
5층? 5층부터 올라갈수록 소리가 더 커지나요?
네.
그럼 마지막 점프 남겨두고 떨어지면 데시벨 300?
아, 그거는 너무 싫어요. 안 돼요. 생각만 해도.
마지막 점프 남겨두고 떨어진 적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곧 생기겠네.
마지막 점은 쉬워요. 괜찮아요. 음,
쉬운 걸 떨어져 버리면 이제 소리가 한 두 배 정도 더 커지는 거야.
오늘 무조건 깰 거란 말이에요.
응?
올해 안에 깨고 싶어요.
오, 아주 위대한 꿈을 가지셨구나. 뭐지요, 이거.
3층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간남아, 어? 잘 있냐?
음,
에이, 간남아,
안녕하세요.
에이, 간남아, 간남이 공부 어쩌? 당신,
뭐라고요?
아, 간남아, 잘 있냐?
네.
우리 간남이 많이 컸네.
뭔-
지관남님 맞으시죠?
네.
간남이 많이 컸네. 진짜 많이 컸다. 간남이. 간남이 혹시 고1 맞죠?
뭐라고요? 뭐,
고1 맞죠?
아, 네.
고1. 여기 채팅 보니까 다 나오네. 지관남님, 저 누군지 알아요?
알죠.
누군데요, 제가?
레이드님이요.
저 레이드 아닌데요? 아니, 님아, 왜 디스코드 왜 안 와요? 자.
디스코, 잠시만. 어, 오,
근데 왜 디스코드 왜 친추 왜 안 받아요? 님아? 예?
친추요?
예.
굳이,
2년이 넘었어요, 지금.
무슨 소리예요?
아니, 한 달 넘게 님 안 받았다고요. 아직도.
굳이 받을 필요가 없어, 없는 것 같아서.
왜 안 받아요, 님아? 빨리요.
아, 굳이 친구, 왜, 굳이 친구가 될 필요가 없는.
친추 되어 있었는데 님이 끊었잖아. 어? 아니, 님아.
네.
친추 왜 끊었어요, 진짜? 제가 뭐 그렇게 보기 싫었어요? 제가 무슨 죄를 지었는데, 님아.
아니, 굳이 친구로, 친, 어, 굳이 친추를 해줄 필요는 없잖아요.
예? 아니, 왜요? 님 튈 수도 있잖아요, 이제. 아, 빨리 봐요, 빨리.
잠시만요, 집중해야 돼요.
뭘 집중해요.
오케이, 8층.
이게 맞나? 지관남님,
네.
왜 친추 도대체 왜 안 받아요, 제가? 무슨 죄를 지었는데요, 제가? 도대체.
죄를 지은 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친구를 할 이유가 없다니까요.
아니, 왜요? 제가 그렇게 얼마나, 뭐, 제가 못되게 군 것도 아닌데.
아니, <laughs> 잘못한 게 아니고 그냥.
저희 만두님 오셨다, 만두.
오, 안녕하세요.
만두다, 만두. 만두 쪄먹자.
님 안녕하세요.
네.
왜 계속 랭킹이 밀려요.
아,
그때까지만 해도 19위였는데 또 20위 됐다가 21위 됐다가.
제가
만두님. 만두님.
아, 저분, 네.
아이, 예.
레이님이구나. 부르셨나요?
네, 왜 이렇게 목소리가
그런 말 자주 듣긴 한데 여자는 아니라. 저 이따가 디스코드에서 따로 들어오겠습니다.
디스코드요? 여기 있으면 안 돼요?
네. 아, 지금 제 친구 집만 그거 갖다 가야 돼가지고.
아,
좀 이따 올게요.
네. 자, 이제 진짜 잘해야 돼. 우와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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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무섭다. 많이 무섭다. <clears throat> 여기만 조심하면 돼. 그렇지, 그렇지. 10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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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층. 왜, 진짜. 떨어지지 마. 절대로, 절대로 떨어지지 말자. 오. 으아, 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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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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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. 또 왔네, 결국엔. 또 왔어. 근데 또 왜 떨어질 것 같은데. 아, 하지만 떨어지지 마. 떨어지면 안 되지, 뭐. 어쩔 수 없어. 떨어지면 안 돼. 어, 어떻게든 안 떨어져야 돼. 절대로. 떨어지면 절대 안 된다고. 오케이, 오케이. 음, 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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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흐잉, 흐잉. 오케이, 오케이. 노란색이다. 허, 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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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렇지! 그렇지! 빨간색.
어, 절대 안 돼. 절대 안 돼. 떨어지면 절대 안 돼. 어, 와! 참! 으아! 아! 아! 에어팟 어디 갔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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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해 안에 깨는구나. 진짜 올해 안에 깨버리는구나. 와. 아니야, 떨어져도 괜찮아. <laughs> 행복해. 했어. 해냈어. 해냈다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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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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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연습을 안 한 곳이기 때문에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어우, 이거를 진짜로 해낸다고. 이걸 진짜 해낸다고. 익스트림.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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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깼다! 우와! 깼다고! 익스트림! 익스트림! 와!
뭐야? 응? 아, 길이 있네. 깼어, 깼어, 깼어. 깼어, 됐어. 우와, 뭐야 이거? 와, 와. 여기가 아니구나. 자, 자, 자. 윈룸의 오비를 또 해봐야 되지 않겠냐. 아, 더블 win을 시도하려고 했는데, 어, 파이널 스트레치에서 떨어지셨다네. 아, 너무 안타까운 거지. 어, 타이밍 이게 안 맞는 거, 아, 맞네. 길이 여기로? 여기로 옮겨가? 여기도, 아니, 아닌데. 그냥 여기로 가. 오! 뭐야, 이거. 아예, 그냥 나가자. 와, 뭐 어떻게 한 거야, 나. 그 초록색, 그 패드가 어디 있지? 그거 밟아야지. <laughs> 그거 밟아야지, 그 뭐지. 로비로 돌아갈 수 있는데. 아, 아, 맞다, 맞다. 이거 봐야지. 와, 와. 6시간 2분? 음, 익스트림을 깼어. 익스트림을 깼어. 익스트림. 아, 여기가 길인가? 맞네. 우와! 오,